다항식끼리 곱셈을 하는데 그때 공식이 있어요. 다항식끼리 곱할 때 곱셈 공식이라고 하는데 한 개짜리 곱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짜리 곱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 주시는데 두 개짜리 곱하기 두 개짜리야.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이잖아요. 여러 개 곱하기 여러 개. 다항식과 다항식을 곱한다 라고 할 적에는 먼저 A를 잡아서 뒤에 뿌려주세요. 곱해주시는 겁니다. 여기 중간에 곱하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씨 더하기 에이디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A를 분배했어. 지금 그쵸? 그리고 나서는 또 B를 분배하는 거야. 그 다음에는 B를 분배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계속 연결부호 써주면서 비씨 더하기 비디 이런 식으로 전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곱셈 공식이라고 하는데 곱셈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한다. 쫙쫙 전개하라. 그래서 곱셈 공식이라고 하고 분배 법칙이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넓이로도 많이 이용이 되는데 만약에 어떤 직사각형이 있었는데 대충 잘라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그리고 얘가 C고 얘가 D야. 그러면 가로의 길이는 A 더하기 B예요. 세로의 길이는 C 더하기 D예요. 얘네들을 곱한다는 것은 이 넓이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 넓이. 그럼 이 넓이가 네 조각으로 되어 있는데 각각이 얘는 A 곱하기 C니까 에이씨가 되는 것이고 얘는 B 곱하기 C니까 비씨가 되는 것이고 A 곱하기 D니까 에이디가 되는 것이고 B 곱하기 D니까 비디가 되는 것이지. 그럼 결국은 이 넓이를 계산할 때 네 개가 더해진다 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그림으로도 이해할 수 있는데 하여튼간 우리는 아, 한 놈을 잡아가지고 뒤로 뿌리고 또 한 놈을 잡아가지고 뒤로 뿌리고 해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식을 전개하시오 라고 했어. 그러면 일일이 뿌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A를 뿌려줍니다. 에이비 더하기 삼 에이 그리고 이를 뿌려줍니다. 이비 더하기 육. 여기는 동류항이 없어. 다 달라요. 에이비항, A항, B항, 상수항. 그러니까 그냥 끝인 거야. 더 간단히 할 게 없어요. 얘를 볼게요. 자, 오에이를 곱해줍니다. 오에이를 곱하면은 삼십 에이 제곱 더하기 십 에이비 마이너스 육 에이비 마이너스 이비 제곱이 되겠지. 근데 이걸 딱 썼더니만 얘네가 동류항이 보이는 거야. 간단히를 해야 돼. 그래서 일단 전개하고 나니까 걔네가 간단히 된다. 얘네는 사 에이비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돼요. 동류항이 발생할 때는 살짝 정리를 해주자. 나중에는 이거 그냥 암산으로 합니다. 십 에이비에다가 마이너스 육 에이비니까 사 에이비구나. 바로 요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올 수도 있는데, 근데 우리가 아직 잘 안 될 때는 전개해서 간단히 해줘도 괜찮습니다. 이 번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은 사 엑스 제곱이 나와요. 그래서 사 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일 엑스죠? 더하기 이십 엑스죠? 일단 쓸게요. 마이너스 x 쓰고 더하기 이십 엑스 쓰고 마지막이 마이너스 오가 돼요. 얘가 또 동류항입니다. 그래서 간단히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십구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간단히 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암산이 되시는 분들은 나중에 이렇게 하라고 해도 안 하겠죠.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십 엑스를 머릿속에서 계산해가지고 그냥 바로 십구 엑스로 써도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나올 법한 애들은 근데 그냥 전개 쫙 한 다음에 계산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밑에 거는 항이 두 개고 여기 세 개예요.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삼, 여섯 개가 나올 예정입니다. 근데 여섯 개가 나오는데 간단히 되면은 간단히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전개해요. 먼저 이 엑스를 쫙 뿌려. 쫙, 쫙, 쫙. 전부 다 이 엑스를 곱해주시는 거야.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 엑스. 이번에는 플러스 y를 곱해줍니다. 플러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삼 와이. 간단히 되는 애들은 꼴랑 얘밖에 없어요. 엑스와이 항밖에 없거든요. 나머지는 그대로 쓰시는 거예요. 얘네 둘이 마이너스 엑스와이 되고 나머지는 그냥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대로 써주시면은 얘가 바로 곱셈 공식을 이용한 것이다. 전개를 한 것이다. 전개라는 거는 곱으로 되어 있는 어떤 다항식을 쫙 곱하는 거 없이 풀어 헤치는 것을 이해하는 겁니다.